안녕하세요. 땅의 생명을 살리는 보석의 침대 수음입니다. 예, 오늘은 바이러스 시대에 어떠한 침대를 쓰면 좋을까, 어, 어떠한 침대를 쓰면 좋은지 한번 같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예, 지금 음, 전 세계는 코로나는 바이러스에 지금 지배를 당하고 있습니다. 이와 같이 코로나의 지배를 당하는 이러한 바이러스 환경은 이미 이십 년 전에 예고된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인간들이 이렇게 자연을 함부로 사용하고 자연을 이렇게 자연을 생각하지 않고 자연을 파괴시키고 자연과 점점 멀어지는 문명으로 오늘날 이와 같이 바이러스 시대를 맞이하게 된 것입니다. 그러면 바이러스 시대가 왜 시작됐는가? 왜? 이 바이러스 시대는 바로 콘크리트 문명. 바이러스 시대는 바로 콘크리트 문명 때문입니다. 이 콘크리트로 도시와 도시와 이 산업화를 확장하면서 바로 땅을, 땅을 덮어서 땅의 습기를, 땅의 습기를 막아놓고 있습니다. 이 땅의 습기가 이 지구 생태환경에 이 오염되는 공해물질도 이렇게 정화시키고 또 지구의 온도 조절을 합니다. 그래서 이 습기 부족으로 해서 물 부족, 물 부족 사태로 지구의 온도 조절이 안 되죠. 온도 조절이. 그래서 어떤 현상이 옵니까? 지구온난화. 그래서 이상기후, 이상기후 현상으로 지금 전 세계는 지금 예기치 못할 이런 자연, 음, 바람, 비, 이렇게 기온, 폭염, 이런 예기치 못한 환경들이 이렇게 생태환경을 파괴시키고, 어, 인간에게 위협을 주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콘크리트 문명이 낳은 결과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우리도 옛날에, 우리도 백 년 전, 오십 년 전에 이렇게 땅 위에 집을 짓고 벽에서 흙이 뚝뚝 떨어지는 이러한 온도에 살 때는 이렇게 병도 모르고 질병도 모르고 병원도 모르고 살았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콘크리트, 어느 날 콘크리트 문명이 들어오면서 땅을 덮고 땅에 생명을 끊어놓고 땅에 습기를 막아서 못 말리고 피 말리는 이런 시멘트 도구로 이렇게 환경을 말리고 사람 몸, 호흡을 말리고, 그래서 질병이 만연하고 암이 만연하고 오늘날 이렇게 병원에 이렇게 줄을 서고 길거리를 나가면 온통 사방천지가 병원입니다. 이런 환경이 바로 이 콘크리트 문명 속에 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콘크리트 문명은 바로 물, 생명을 말리고 생명을. 이러한 환경 때문에 우리가 질병이 만연하고 자연의 생명력이 고갈되어 가고, 그래서 자연의 면역력이 떨어지고 자연의 저항성이 떨어지니까 바이러스가 자기 재단에 나와서 이렇게 전 세계를 지금 휩쓸고 있는 지경입니다. 이렇게 해서 콘크리트 문명은 바로 지구 생태 환경을 파괴시키는 바로 주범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생명을 말리는 이런 환경 속에 또다시 우리 몸을 말리고 환경을 말리고 호흡을 말리는 이러한 이 온돌 침대, 이러한 온돌 침대가 이렇게 변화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들 참흙숨이 이 바이러스 시대에 어떤 침대를 좋을까? 어떤 침대냐? 바로 생명. 생명을 주는 침대. 지금 바이러스 시대는 바로 면역력이 필요해요. 면역력이. 그래서 지금 백신을 맞고 백신을. 백신을 맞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백신을 맞듯이 바로 이 생명을 얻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인들은 이게 고층 아파트, 주택 할 것 없이 모든 이게 주택, 주거 문화가 다 콘크리트 문명, 콘크리트 문명. 이 콘크리트 문명은 시멘트 도구로는, 시멘트 독이 질질 끓어는 이 건조한 환경, 건조한 환경. 물을 말립니다, 물을. 모든 생명은 물이 마르면 죽는데, 이런 물을 말리고 환경을 말리고 생명을 말리는 이런 콘크리트 문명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콘크리트 문명 속에 살아가는 이 현대인들은 이 몸이 마르고 호흡이 마르고 수분 소실이 일어나는 이런 위험한, 위험한 환경을 이게 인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느냐? 바로 몸 말리고 피 말리는 이 온돌 침대를 이 건강침대라고 이미 정평이 나 있습니다. 그런데 세계인들은 이런 몸 말리고 피 말리는 이런 온돌 침대를 사용하는 나라는 저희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세계인들은 이런 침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왜냐? 바로 몸 안에 수분 소실이 일어나면, 피부 수분 소실이 일어나면 피부 세포 속에 수분 소실로 바로 내 몸이 노화가 빨라지고, 또 수분을 잃으면 피부 대사 환경, 우리가 신진대사 환경이 나빠집니다. 그래서 건강이, 건강이 나빠지고 결국은 빨리 노화되고 빨리 건강을 잃고 빨리 돌아가십니다. 그래서 수분 소실을 막기 위해서 온몸에 보습크림을 바르고, 보습, 온몸에 보습크림을 바르고 있습니다. 이 보습크림을 발라서 몸에 수분 소실을 막고 있는데, 우리 대한민국 한국 사람들은 이 온돌 침대로 몸 말리고 호흡 말리고 폐 말리고 오장육부를 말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더군다나 이 바이러스 시대를 막고 있는 이런 상황에서 이래 못 말리는 온돌 침대는 이제는 변해야 된다는 거예요. 변해야 돼. 못 말리는 온돌 침대는 변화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참흙숨이 지금까지 이 몸을 말리고 호흡을 말리고 환경을 말리던 이러한 온돌 환경이 잘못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잘못되었기 때문에 이미 이십 년 전에 저희들 보석흙 침대 숨은 이 온돌의 환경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인식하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이게 몸을 말리고 환경을 말리고 호흡을 말리고 이렇게 건강을 말리는 침대로, 부끄러운 침대가 아니라 이렇게 떳떳하게 말할 수 있고 이렇게 부끄럽지 않는 침대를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물을 넣고 생명을 살리는 이런 침대를 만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저희들 참흙 보석흙 침대 숨은 바로 생명을 살리는 침대입니다. 그래서 어떤 생명을 살리느냐? 바로 땅의 생명, 땅의 생명을 살리는 침대이기 때문에 이 참흙 보석흙 침대 숨은 바로 살아있는 땅입니다. 침대가 아니라 땅입니다. 그래서 침대를 사는 것이 아니고 바로 땅을 사는 것입니다. 지금 이제 생명을, 생명을 말리고 이렇게 환경을 말리는 시멘트 독이 철철 끓어오르는 이런 콘크리트 문명 속에 이렇게 땅을 살려서 생명을 주는 침대입니다. 이런 침대를 지금 이제 한국인들은 이런 침대가 있는 줄도 모릅니다. 왜냐? 이, 이런, 음, 이런 침대를 이렇게 네이버나 다음에서 소개를 해주지 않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인터넷에 흙침대로 검색하면 온통 몸 말리고 이렇게 환경을 말리고 호흡을 말리고 온도 침대, 따뜻한 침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따뜻함 속에 내 몸의 수분을 지키고 호흡을 지키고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침대, 바로 이 참흙 숨은 이렇게 찾아보기 힘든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 바이러스 시대에 가장 이게 적이 뭐냐, 바로 건조함입니다. 바이러스는 오십 퍼센트만 넘어가면, 습도가 오십 퍼센트만 넘어가면 바이러스가 이렇게 활동을 하지 못합니다. 습도가 높으면 바이러스가 습도를 먹고 이 낙진이 되면 쓰레기랑 마찬가지입니다. 이 쓰레기가 되면 이 그냥 깨끗하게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이러한 이 바이러스를 지금 자연환경은 이 여름인데도 고온 다습해야 할 여름에 건조한 관계로 비가 오지 않으면, 비가 오지 않으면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를 넘기 힘듭니다. 우리가 모든 생명이 이 수분을 잃지 않고 건강한 호흡으로 생명을 지키고 생명을 유지하려고 그러면 사십 퍼센트 이상 돼야 됩니다. 습도가 사십 퍼센트 이상. 사십 퍼센트 이상 돼야 되는데 이 자연의 습도, 여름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날씨만 맑으면 사십 퍼센트가 되지 않습니다. 삼십 퍼센트도 채 되지 않습니다. 삼십 퍼센트도 채 되지 않습니다. 이런 환경 속에 바이러스가 날아다니는 환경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러스를, 바이러스를 퇴치할 수 있는 환경은 바로 이 생명 환경, 생명이 살 수 있는 환경, 그게 바로 뭐냐? 습도, 그 사십 퍼센트 이상이 되는 습도, 물, 물이 있는 환경입니다. 모든 생명은 물로 태어나서 물로 유지되고 물이 마르면 생명은 죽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물을 지켜야 되고, 물을 지키고 수분을 지키기 위해서는 습도, 건강한 호흡을 해야 됩니다. 건강한 호흡 환경은 바로 이렇게 호흡이 마르지 않고 폐가 마르지 않는 이 습도 환경, 습도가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몸을 말리고 이 호흡을 말리는 온돌 침대, 이제는 변해야 됩니다. 그래서 바이러스시대 어떤 침대에 써야 좋을까? 어떤 침대에 써야 좋겠습니까? 바로 참흙숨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따뜻하기만 하면 다 좋은 줄 알고 이렇게 쓰고 있는 온돌 침대, 흙침대, 돌침대, 숯침대, 이와 같은 온돌 침대가 우리가 몸을 말리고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에, 많은 사람들이, 많은 메이커들이 온돌 침대, 돌침대, 숯침대, 많은 메이커들이 있습니다. 이런 많은 메이커들이 이렇게 미처 몸을 말리고 호흡을 말리고 국민들 건강을 말리는 것을 모르고 그냥 자연으로 정성껏 만들면 좋은 줄 알고 이렇게 건조한 흙침대, 돌침대, 숯침대 이런 온돌 침대를 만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이제 바이러스 시대는 이제 시작입니다. 그래서 이 바이러스 시대가 언제 종식될지 언제 끝날지도 모릅니다. 또 영원히 이 감기처럼, 감기 바이러스처럼 영원히 계속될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바이러스를 이렇게 퇴치를 하고 바이러스를 종식시키려고 그러면 이 자연의 생명을 살려야 됩니다. 이게 땅과 숲으로 땅을 덮어서 땅에 생명을 끊어놓고 땅에 습기를 막고 있는 이런 문명의 환경을 이렇게 바꿔야 됩니다. 그러지 못하면 이 바이러스는 언제까지 계속될지 모릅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환경 속에 우리가 생명을 지키고 건강을 지키는 길은 바로 이런 환경을 이렇게 극복할 수 있고 뭐 이길 수 있는, 몸의 저항성을 키울 수 있는 몸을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땅의 생명력으로 내 몸의 생명력을 키우고 저항성을 키워서 이 바이러스로부터 몸을 방어하고 지킬 수 있는 이 건강한 몸을 만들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건강한 몸을 만들기 위해서 이 바이러스 시대 어떤 침대가 좋을까? 바로 생명을 살리는 참흙숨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 건조한 침대를 만들고 계신 분들은 이제 이제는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에, 언제든지 예, 저희들 참흙숨으로 이렇게 연락하시면 참흙숨이 물을 넣고 생명을 살리는 이러한 특허 기능을 공유해서 얼마든지 우리 국민 건강을 살리는 이러한 침대를 만드는데 힘을 보태겠습니다. 이제부터 바이러스시대 침대는 생명을 주는, 생명력을 지키고 내 몸의 저항성을 키우는 이러한 생명침대, 바로 참흙 보습 침대 숨입니다.